이어나가다 보면, 즉 사귀게 되다 보면요, 주도권이라는 게 발생을 합니다. 연애를 조금이라도 경험해 보신 분들이라면 이 주도권이라는 게 뭔지 이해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간단히 말하자면 이런 거예요. 남자가 여자를 더 좋아하거나 여자가 남자를 더 좋아하는 문제를 주도권이라고 하는 거죠. 연인 관계나 인간관계라는 건 마치 시소 같은 거예요. 평평하게 서로 무게가 똑같으면 균형이 맞춰서 이렇게 가만히 있을 수는 있겠지만 대부분 그런 경우는 없고 한쪽이 무거워져서 내려가는 경우가 많이 발생하겠죠. 어느 한쪽이라도 뚱하게 관계가 기울 수밖에 없습니다. 아니면 시소처럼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기도 하고요. 자, 그렇지만 연애 경험이 별로 없는 사람들은요, 이상적인 연애를 꿈꿉니다. 예를 들면 내가 노력한 만큼 상대방도 나한테 노력해 주겠지, 내가 좋아하는 만큼 상대방도 나를 좋아해 주겠지, 이렇게 생각하는 연애죠. 이걸 이상적인 연애라고 합니다. 이상적인 연애라는 거는 현실 속에서는 <laughs> 불가능한 연애라는 거예요. 즉 무슨 얘기냐면 나는 딱 50만큼 사랑할 테니까 너도 50만큼 노력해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내가 50만큼 연락을 할 테니까 너도 50만큼 노력해? 내가 너를 50만큼 생각을 할 테니까 너도 50만큼 생각해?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과연 이게 가능할까? 이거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죠. 여러분이 가만히 하루 동안 여러분들의 감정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의 감정이 어떤지. 하루에도 어떤 상대방이 생각났다가 이 상대방도 생각나고 다른 사람도 생각나고, 아니면 이 사람 생각이 났다가 안 났다가를 반복할 겁니다. 여러분들의 바이오리듬, 컨디션에 따라서도 변하기도 하고요. 시간과 상황에 따라서 변하기도 합니다. 즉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의 마음은 여러분 스스로가 자로 잰 것처럼 딱 이만큼 사랑해야지 하고 정해놓을 수는 없다라는 거죠. 그걸 통제할 수도 없고, 여러분들이 원해서 어떤 사람을 생각하는 게 아니라 원하지 않아도 생각이 나잖아요. 생각하지 말아야지 해도 생각이 나지 않습니까? 자, 이런 것처럼 여러분들의 마음은 자로 잰 것처럼 통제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딱 50만큼 사랑해야지 이렇게 정해놓고 사랑할 수 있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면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제 유튜브 채널에 보면은 이렇게 계산적으로 사람을 만나야 돼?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 괜찮습니다. 물론 좋아해도 상관없어요. 예, 좋아한다고 해서 문제가 생기지는 않습니다. 다만 뭐가 문제냐면 좋아하는 감정이 문제가 아니라 여러분들의 행동이 문제가 생겨요. 여러분들이 어떤 상대방에게 좋아한다는 감정을 말로 표현하는 것 자체가 현실적으로 문제가 거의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좋아한다는 말을 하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의 주도권을 막 왔다 갔다 한다거나 여러분들의 가치를 떨어뜨리는 일은 발생하지 않아요. 좋아한다, 사랑한다는 말은 해도 아무 상관은 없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뭐냐? 사랑한다는 말을 상대방에게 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 상대방을 쫓아다니는 행동, 연락을 해달라고 사정하고 연락 문제로 싸우고 만나달라고 조르고 떼쓰고 하는 행동들 말이죠. 그리고 상대방에게 과도한 의존을 한다거나 집착을 보인다거나 하는 행동들이 상대방을 부담스럽게 만들고 여러분들의 가치를 깎아내리게 되면서 관계에 문제를 만들게 될 겁니다. 문제가 되면은 이게 헤어지게 되는 거죠. 사람의 가치를 만드는 건요, 그 사람의 행동 태도에 있습니다. 상대방을 쫓아다니는 행동 태도를 보이면 여러분들은 가치가 낮아질 수밖에 없죠. 인간의 내면 세계에서의 판단은 여러분들이 쫓아다니는 행동을 하게 되면 밀어내게끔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설명하려면 인간의 내면 세계에 있는 영역, body zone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려야 되는데, 이거는 나중에 제가 추가적으로 좀 설명을 해드리고, 기본적으로 인간들은 잘 모르지만 자신의 영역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 영역 안을 함부로 침범을 하게 되면 상대방 기분이 나쁘고 그 상대방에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습니다. 행복감을 느끼기 힘들겠죠. 이제 인간의 가치에 대해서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의 부모님이 매일 아침 여러분보다 1시간씩 일찍 일어나서 여러분들의 아침 밥상을 챙겨준다고 해봅시다. 그리고 여러분의 부모님이 일어나라고 여러분들을 깨우고 밥 먹으라고 밥그릇 들고 다니면서 여러분들 쫓아다닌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야, 얘야 밥 먹어라 그러면서 아침에 밥 먹고 가야지 회사 그러면서 얘기를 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이성적으로는 아, 이거 되게 매우 고마운 일이다 라고 생각을 할 겁니다. 하지만 우리는 실제로 어떤 행동을 하겠습니까? 우리의 현실적인 행동은 뭐죠? 아, 엄마 싫어. 나 안 먹는다고. 나 회사 늦었어. 그리고 막 싫다고 도망다니고 바쁘다고 차려놓은 밥상 그냥 무시하고 회사 가버리고, 기분 나쁠 때는 심지어 반찬 투정도 합니다. 반찬이 이게 뭐야. 이렇게 반찬 투정 안 하면 다행이죠. 부모 속이 아주 미어집니다. 예. 과연 근데 인간들은 왜 이런 행동을 할까? 제가 한 1000명에게 이 질문하면 1000명 다 이런 행동을 하니까 그렇죠. 경우에 따라서 조금의 차이는 있지만 전체적으로 하는 행동들은 보편적으로 똑같이 합니다. 과연 왜 그럴까? 인간의 내면 세계에서는 가치적인 판단을 합니다. 사람에 대한 행동, 즉 어머니 밥상에 대한 행동도 그렇고 물건에 대한 평가도 마찬가지입니다. 딱 이것만 기억하세요. 인간은 딱히 노력하지 않아도 제공되는 서비스에 대한 높은 가치를 부여하지 않습니다. 즉 대단하다고 생각하지 않는 거죠. 그 행위나 가치에 대해서. 그게 바로 어머니의 밥상이 그런 겁니다. 어머니는 자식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푸는 행동이 상대방에게는 노력하지 않아도 제공되는 서비스가 되겠죠. 엄마는 어떻게든 자식이 어떤 행동을 하든 간에 다 무시하고 자식들에게 밥을 먹여서 건강하게 만들고 싶은 거예요. 어머니가 사랑하는 마음 때문에 그런 건데, 사랑이라는 마음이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제가 얘기했죠. 말로는 사랑하지만 행위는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이 딱히 노력하지 않아도 제공되는 서비스, 여러분이 귀찮아해도 제공되고 여러분들이 반찬 투정을 해도 어머니의 밥상은 제공됩니다. 여러분들의 내면에서는 철저히 가치적인 판단만 할 뿐입니다. 어쩔 수가 없죠. 상대가 내가 노력하지 않아도 서비스를 계속 꾸준히 제공하면 여러분들의 버릇이 나빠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여러분들 뭐 연애도 마찬가지고요. 나중에 자식 키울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감정은 되게 좋은데 사랑하는 감정 때문에 자식들을 버릇을 나쁘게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아이가 달라졌어요. 세상에 나쁜 개는 없다. 이 프로그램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들이 너무 좋아하고 사랑하는 마음 때문에 강아지나 자식들을 버릇없게 만듭니다. 그러고 나서 어떤 얘기예요? 자식을 욕하거나 강아지를 욕하고 갖다 버리거나 이런 행동을 할 수 있습니다. 맨날 그런 행동 하잖아요. 이렇게 하면 자식들이 정서적으로 완전할 수가 없죠. 그래서 자기 기분에 따라서 막 좋아할 때는 반찬 같은 거 잘 차려줬다가 기분 안 좋으면 때리기도 하고 그런 행동도 할 수 있죠. 인간의 내면에 있는 가치적인 판단은 마케팅에서도 사용이 됩니다. 홈쇼핑에서도 여러분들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여러분 이거 몇 개 안 남았습니다. 지금 주문 전화가 폭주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간대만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이 시간대만 구매할 수 있는 한정 상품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자연스럽게 전화기를 들고 물건을 구매하게 되는 거죠. 홈쇼핑 되게 attractive 하지 않습니까? 마감 임박 이런 거 있죠. 한정 상품을 만드는 거예요. 연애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상대방을 사랑한다고 해서 좋아한다고 해가지고 구별 없이 기준 없이 상대방을 대하게 되면요, 어머님 밥상 같은 일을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낮아진 가치를 어떻게 해야 올릴 수 있을까? 이것만 알면 여러분들의 그토록 원하는 재회가 쉬워지겠죠. 여러분의 가치는 제3자의 기관에서 정해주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태어날 때부터 여러분의 등급은 A다 이렇게 정해주지 않아요. 일반적으로 여러분들 친구들과의 관계만 살펴봐도 알 수 있습니다. 친구들의 생김새나 외모는 제각각이지만 여러분들이 그 상대방을 평가할 때는 어떻게 되죠? 그 사람의 행동 태도를 보고 평가하게 됩니다. 그 사람이 얼마나 실없이 행동하는지, 촐싹대는지, 줏대 없이 행동하는지에 따라서 그 사람을 무시하게 되거나 이용하거나 존중받지 못하게 될 수도 있죠. 여러분들이 실제로 사회생활에서 겪는 문제입니다. 이렇듯 여러분들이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가치나 취급이 달라질 수밖에 없죠. 이것은 남녀 관계에서도 무조건 적용이 되겠죠. 여러분들의 외모가 좋으면 상대방이 나에게 호감을 갖기 쉬워지겠죠. 하지만 이게 전부가 될 수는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연예인 같은 외모를 가지고 있으면 좋다는 사람이 많을 수 있지만 막상 만나서 연락으로 스트레스 주고 매달리고 귀찮게 굴고 뭐 날 사랑하느냐 사랑 확인하려고 들고 그러면은 상대방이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아, 이 사람과 장기적으로 행복한 미래를 꿈꾸기 어렵겠구나. 지금도 이렇게 스트레스가 많은데 앞으로 같이 살면 어떻게 되지? 감당하기 어렵겠다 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의 행동 태도가 가치를 만든다. 주도권에 대한 강의 여기까지 오늘 준비했고요. 제가 또 시간이 되면 추가로 강의를 만들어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강의를 듣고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 카페에다 글 남기시고요. 이 강의 좀 해줬으면 좋겠다. 이거 되게 궁금한데 이거 좀 해줬으면 좋겠다. 말씀하십시오.